명령 받듭니다.
어, 수신 완료.
간다! 맘이 답답해. 한숨만 내어쉬어.
명령 받듭니다.
정답인지
전략 꽤 괜찮은 것 같아.
졸리니까 빨리 끝낼게.
한순간의 어떤 선택이라도 내게는 하나뿐인 gray clouds. Oh, gray clouds, I know that it's right.
어, 수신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명령 받듭니다.
간다!
졸리니까 빨리 끝낼게.
납득할 수 없는 세계에 숨겨진 진실은 너를 더 이상 바라보지 못한다는 것. 이곳에 남겨진 운명을 두려워하면서 오늘도 난 너를 찾아 헤매이고 있어.
공격 준비 완료. 명령 받듭니다.
어, 수신 완료.
바람을 타고 날아서 소원을
공격 준비 완료.
간다!
이룰게. 혼자가 되어버려 어둠이 오지 않는 아침을 찾아서 저 하늘 위에 꿈을 찾아 널 잃어버린 그 순간을 겁쟁이 같았던 과거에 난 존재하고 있어. 저 꿈속으로 달려가며 누군가의 찾아서 젖은 눈을 그리워도 다시 시간을 붙잡아.
졸리니까 빨리 끝낼게.
It's not over today. 까마득한 저 하늘이 궁금했던 아이는 꿈을 이루지 못한 채 남아 슬퍼하고 있어. 돌아올 수 없는 길을 따라 뛰어가면서
명령 받듭니다.
어, 수신
지금
간다!
완료.
초침을 돌려내고 있어.
공격 준비 완료.
어, 수신 완료.
명령 받듭니다.
저 꿈을 향해 날아올라 우리 살아가는 이 세계 있는 난 아무것도 모른 채 멈출 뿐이야. 관계를 아직까지도 발견할 수 없는 걸 탓하며 사라진 너를 향해 달리다 손을 뻗어나가. It's not about today.
명령 받듭니다.
저 하늘 위에 꿈을 찾아 널 잃어버린 그 순간에 겁쟁이 같았던 과거에 난
그 전략 꽤 괜찮은 것 같아. 간다!
명령 받듭니다.
존재하고 있어. 저 꿈속으로 달려가며 누군가의 미래를 찾아서 잊혀진 너를 그리워하고 다시 심장을 붙잡아. It's not about today.
명령 받듭니다.
어, 수신 완료. 수신 완료.
간다!
명령 받듭니다.
그 전략 꽤 괜찮은 것 같아.
반짝이는 별 저 우주 너머에 너의 소원을 이뤄줄게. 나에게 말해. 간절했던 너의 마음속에 나라는 것을 듯이 현실로 나타나. 이제부터 시작된 게임 주문을 걸어봐. 나만이 알 수 있는 주문으로 눈부신 미래에 널 원하는 곳에 내가 데려다줄게. 어디든 하늘 위로 높이 올라 자유로운 바람에 너를 맡겨봐. 꿈처럼 산 너머로 지금부터는 모든 게 바뀔 거야. I want to change it. 원하는 대로 뭐든 해낼 테니까.
명령 받듭니다.
공격 준비 완료.
Oh wow. 네가 원하는 세상의
간다!
명령 받듭니다.
바람을 하나부터 열까지 It will come true, yeah.
전략 꽤 괜찮은 것 같아.
내 눈앞에 다가와 펼쳐지는 신기. Close your eyes and open them. 이제부터 시작된 게임 주문을 걸어봐. 둘만이 아는 secret 태양 아래 원하는 곳에 우리 데려다줄게 어디든. 하늘 위로 높이 올라 자유로운 바람에 너를 맡겨봐. 구름 따라 선 너머로 지금부터는 모든 게 바뀔 거야.
명령 받듭니다.
어, 수신 완료.
간다!
I want to change.
어, 수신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듣고 있어.
해낼 테니까 너의
수신 완료.
이 전략 꽤 괜찮은 것 같아.
소원을 담아 소중한 우리들의 시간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추억을 모아 간절히 바랄게.
졸리지 마. 빨리 끝낼게.
하늘 위로 높이 올라 자유로운 바람에 구름 따라 선 너머로 지금부터는 모든 게 바뀔 거야.
명령 받듭니다.
어, 수신 완료.
간다!
명령 받듭니다. 공격 준비 완료.
어, 수신 완료.
유난히 빛난 너의 웃는 모습 내겐 처음 느끼는 감정에 창가에 비친 햇살처럼 따스한 내 마음 너에게 어떻게 전할까. 파란 하늘에 너를 떠올려보고 그 옆에는 나를 그려보는 걸. 하얀 구름 사이 속에 들어가 우리만의 세상을 만들어 너와 마주치는 그 순간들이 내겐 너무나도 떨리는 걸.
공격 준비 완료.
아직 조금 서툰 나의 마음을 언제쯤 너에게 고백할까.
간다! 간다!
My love.
공격 준비 완료.
어느새 나는 널 바라만 봐도 어쩜 이리 또 설레이는지 소중한 추억 하나 둘 쌓여가는 이 마음 너에게 표현해도 될까?
명령 받듭니다. 공격 준비 완료.
나도 모르게 웃음이 새어나와 커져버린 마음이 자꾸만 날 하루 온종일 네 생각뿐인 이제는 내게 말해도 될까?
아, 수신 완료. 간다! 아, 수신 완료.
바보처럼 망설이다 지나간 긴긴 하루의 저녁 노을빛이 어서 너에게 말을 건네라며 환하게 나를 비춰주네. My love, 너도 날 같은 마음일까? 오직 너 하나뿐인 사랑 My love. 널 생각할 때마다 보고 싶은 걸 커져버린 마음에 용기 내어 하루 온종일 네 생각뿐인 걸
명령 받듭니다.
아, 수신 완료.
이제는 내게 말하고 싶어. 항상 너와 나 함께 있을 때면 모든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아.
아, 수신 완료.
눈을 감아도 너만 보이는 걸 살며시 너에게 다가갈게.
좋아, 꽤 괜찮은 것 같아.
My love.
명령 받듭니다.
이건 내 비밀 이야기. 잘 들어줄래? Yo boy. Listen, my first secret story. 들어봐. 들어줄래? 우리의 얘기.
그대와 나 사이의 얘기. 좋아 좋아 시작해볼까 우리의 첫걸음.
명령 받듭니다.
그래 그대 그대는 내게 챙기고픈 유일한 사랑.
아, 수신 완료.
그래, 그때는 내게 빛나 빛나 태양.
공격 준비 완료.
단순하고 아주 가끔은 철이 없어 보이긴
수신 완료.
명령 받듭니다.
해도 Love love 사랑스러워. Love love 사랑스러워.
저야, 꽤 괜찮은 것 같아.
그대는 내 마음을 눈치챈 걸까?
이런 내 마음을 들켜버릴
것 같은데 꿈을 가져. 그대가 내게
빠빠빠 반했다고 고백하는 그런 꿈을
꼭꼭꼭 그럴 거야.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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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는 내게 fall in love. Love me baby, love me baby, love me baby.
결심했어 보여줄 거야. 반짝반짝 귀여운 모습. 첫 번째는 그대를 향해
수신 완료.
명령 받듭니다.
Eye contact.
두 번째는 자연스럽게 어깨 위에 먼지를 털기.
수신 완료.
세 번째는 실수를 한 척 안기는 거야. 어때? 그대는 내 마음을 눈치챈 걸까? 내 마음을 들켜버릴 것 같은데 꿈을 가져. 그대가 내게
빠빠빠 반했다고 고백하는 그런 꿈을
꼭꼭꼭 그럴 거야. Love love 그대는 내게 fall in love.
명령 받듭니다.
수신 완료.
Love me baby, love me baby, love me baby.
수신 완료.
머리부터 발끝까지 꽃향기로 뿜뿜. 내 마음도 뿜뿜. 사랑인 거야.
명령 받듭니다.
솔직히 대답해 줄래요?
공격 준비
그대에게 맞는 그런 내가 맞나요? 그대 나를 어떻게 생각해?
빙빙 돌지 말고 솔직하게 말해줘.
그대 내게 정말 소중한데. 그대에게 이런 내 마음을 말할래.
그대에게 나의 속마음을 꼭 말할 거야. 꾹꾹꾹 꿈을 꿔. 끄끄끄 그대가 내게 빠빠빠 반했다고 고백하는 그런 꿈을 꼭꼭꼭 그럴 거야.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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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는 내게 fall in love.
어, 수신
Love me
명령
완료.
baby, love me baby, love me baby.
받듭니다.
어, 수신
그대 나를 어떻게 생각해?
졸리니까 빨리 끝낼게.
그대 내게 정말 소중한데.
날 좋아하니까
내게 말해줄래요?